오늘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를 찾아 떠나는 여정, 그 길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잠시 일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 마음을 채우는 진정한 지혜에 대한 이야기에 귀 기울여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지혜의 여정에 동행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전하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까? 누구와 인생을 함께해야 할까? 어려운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지혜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란 무엇일까요? 단순히 지식이 많거나 도덕적으로 선한 것을 넘어섭니다. 진정한 지혜는 사람과 세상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이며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좋은 대학에서 교육을 받으면 될까요? 아니면 세상을 두루 여행하며 견문을 넓혀야 할까요? 성경의 잠언은 아니오라고 답합니다. 지혜의 비밀은 의외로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 숨겨져 있다고 말합니다. 혹시 애거서 크리스티의 추리소설에 나오는 미스 마플이라는 인물을 아시나요? 그녀는 시골 마을에서 뜨개질을 하며 조용히 살아가는 평범한 할머니입니다. 세상 물정에 어둡고 화려한 경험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언제나 노련한 형사들보다 먼저 사건의 진실을 파헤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미스 마플은 평생 살아온 작은 시골 마을이라는 프리즘을 통해 인간 본성의 깊은 곳을 들여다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작은 마을 사람들의 삶을 속속들이 이해함으로써 그녀는 세상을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아무것도 그녀를 놀라게 하지 못했고 모든 일은 그녀의 예상대로 흘러갔습니다. 잠언이 말하는 지혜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지혜의 비밀은 우리의 평범한 경험 속에 잠겨 있습니다. 잠언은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두 가지 상황이 우리를 지혜로 이끄는 결정적인 시험대가 된다고 말합니다. 이 두 가지 상황은 우리에게 영적으로 가장 큰 위험인 동시에 가장 큰 기회의 순간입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면 우리는 자신과 세상에 대해 더 깊이 깨닫고 지혜로워지지만 실패하면 더 어리석고 완고하며 냉소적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 두 가지 시험이란 바로 번영, 즉 모든 일이 잘 풀리는 성공의 순간과 역경, 즉 고통과 시련의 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언의 말씀을 통해 이 두 가지 시험이 무엇인지, 왜 이것이 우리의 영혼을 성장시키는 시험대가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시험을 성공적으로 통과하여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함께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첫째, 왜 번영과 역경이 우리 삶의 시험대가 될까요? 잠언 3장 9절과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 구절만 보면 마치 하나님을 잘 섬기면 인생이 번영할 것이라는 약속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11절과 12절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여기서 징계는 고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어떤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모든 자녀에게 고통을 허락하신다는 뜻입니다. 이 두 구절이 나란히 놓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과 아무리 가까운 관계에 있더라도 인생에서 번영과 역경, 성공과 고난을 모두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두 순간이야말로 우리 영혼의 민낯이 드러나는 때입니다. 성공하고 있을 때만큼 영적으로 위험한 순간은 없습니다. 고통받고 있을 때만큼 영적으로 위험한 순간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경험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숨어있던 우리 스스로도 존재조차 몰랐던 것들을 수면 위로 끄집어내기 때문입니다.
C. S.
루이스는 이를 지하실의 쥐 비유로 설명했습니다. 지하실에 쥐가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어디 쥐가 있나 한번 내려가 볼까 하고 헛기침하며 요란하게 계단을 내려가서는 안 됩니다. 쥐들은 이미 다 숨어버릴 테니까요. 대신 조용히 문을 열고 갑자기 불을 켜고 뛰어 내려가야 합니다. 그러면 허둥지둥 도망치는 쥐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번영과 역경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그것들은 예고 없이 우리 마음의 지하실로 뛰어내려가 불을 환히 밝힙니다. 그 순간 우리는 평소에는 결코 보지 못했던 우리 안의 교만, 이기심, 두려움, 분노와 같은 쥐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 모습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며 새로운 통찰을 바탕으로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다른 하나는 그 모습을 부정하고 다른 사람을 탓하며 합리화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더욱 어리석고 완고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성공과 고난은 결코 우리를 이전과 같은 자리에 머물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만들거나 혹은 우리를 지혜롭게 만들 뿐입니다. 둘째, 이 시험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할까요? 먼저 성공과 번영의 시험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잠언 10장 16절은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고 말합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공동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이고 악인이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공동체를 희생시키는 사람입니다. 이 구절은 지혜롭고 이타적인 사람에게는 번영이 더 큰 지혜와 생명으로 이어지지만 어리석고 이기적인 사람에게는 성공이 오히려 가장 끔찍한 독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모든 꿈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최악의 상황입니다. 성공은 그들을 자신의 잘못된 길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한 장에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시는 가장 무서운 심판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성공은 아주 서서히 우리 마음속에 교만의 싹을 틔웁니다. 처음에는 이 모든 것이 내 노력과 능력 덕분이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점차 자신의 판단과 직감을 맹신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조언에 귀를 닫습니다. 잠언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가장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성공이라는 유리한 환경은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잔인하고 오만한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조금씩 바꿔놓습니다. 반대로 역경과 고난의 시험은 어떨까요? 잠언 10장 25절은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고 말합니다. 시련의 폭풍은 우리 인생의 기초가 무엇인지를 드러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가 네덜란드를 점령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평범한 네덜란드 가정들은 유대인 이웃들이 갑자기 끌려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이 죽음의 수용소로 끌려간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그들을 돕거나 항의하면 자신과 가족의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침묵했고 애써 외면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들은 우리는 그들이 어디로 끌려가는지 정말 몰랐습니다 라고 변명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극심한 스트레스와 두려움 속에서 선한 행동에 따르는 대가가 너무나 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비겁함을 합리화하고 부정하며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이것은 극단적인 예시지만 우리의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에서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는 쉽게 무너지고 우리 안의 연약함, 불안, 분노, 이기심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때 최악의 선택은 이 모든 것을 합리화하거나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시련은 우리를 지혜롭게 하는 대신 우리의 마음을 더욱 어둡게 만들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두 가지 시험은 우리 마음속 우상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우상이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 삶의 의미와 안정감을 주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깊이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졌다고 상상해 봅시다. 어떤 사람은 슬픔 속에서도 친구와 하나님께 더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보며 관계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시련을 통해 더 지혜로워지는 것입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그 상실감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세상을 향해 냉소적으로 변하고 다시는 누구도 온전히 믿지 못하게 됩니다. 삶의 모든 의미를 잃어버린 것처럼 행동합니다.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후자의 경우 그 연인이 단순한 사랑의 대상을 넘어 삶의 의미 전체, 즉 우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믿었기에 그를 잃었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고통을 느끼는 것입니다. 고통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과도한 고통이 우리에게 마음속 우상의 존재를 폭로합니다. 이때 내 고통의 일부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자연스러운 슬픔이지만 다른 일부는 내가 그 사람을 하나님 자리에 두었기 때문이구나 라고 인정하고 회개하면 지혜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를 부정하고 상대를 탓하면 우리는 더욱 어리석고 완고한 사람이 될 뿐입니다. 성공 역시 우리 안의 우상을 드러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예, 부, 성공이 자신에게 완전한 행복과 만족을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마침내 그토록 원하던 것을 손에 넣었을 때 그들은 깊은 허무함과 마주합니다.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느끼며 절망합니다. 최고의 성공조차 인간 영혼의 깊은 갈증을 채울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공은 우리에게 소리칩니다. 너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해. 역경 또한 우리에게 소리칩니다. 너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시험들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답은 복음 안에 있습니다. 첫째, 성공의 순간에는 복음으로 자신을 겸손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잠언은 네 재물로 여호와를 공경하라고 말합니다. 너 자신을 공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당신을 아무리 칭송하고 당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성취했든 복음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길 잃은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세상의 가장 초라한 사람과 우리가 전혀 다를 바 없습니다. 이 진리를 기억할 때 우리는 성공에 더딘 교만에서 벗어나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시련의 순간에는 복음으로 자신을 굳게 세워야 합니다. 잠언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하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징계는 죄에 대한 벌이 아닙니다. 벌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모두 받으셨습니다. 여기서 징계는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시려는 사랑하는 아버지의 훈련이자 연단입니다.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어떤 고난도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 안에서 우리를 더욱 지혜롭고 온전하게 만들기 위한 도구로 사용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을 잃지 않을 때 고통은 우리 영혼을 썩게 하는 독이 아니라 우리를 지혜롭게 만드는 약이 될 것입니다.
C. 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그분의 걸작품으로 빚으십니다. 예술가는 자신의 가장 위대한 작품에 끝없는 수고를 들이는 법입니다. 때로 우리는 그분의 손길이 너무 아프고 고되어 차라리 잠시 즐기는 스케치였으면 하고 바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더 큰 사랑이 아닌 더 적은 사랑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혹독한 시험들을 통과할 수 있는 힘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 힘은 우리를 위해 이 모든 시험을 완벽하게 통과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은 가장 큰 성공 속에서도 겸손하셨고 가장 끔찍한 고난 속에서도 아버지를 신뢰하셨습니다. 그분은 벌받을 필요도 훈련받을 필요도 없는 유일한 아들이셨지만 우리의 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믿음으로써 우리 삶의 모든 성공과 시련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게 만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도구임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참된 지혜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인생의 성공 앞에서 교만하지 않고 복음으로 겸손하게 하시고 고난의 순간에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굳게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삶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손 안에서 저희를 빚어가시는 과정임을 믿고 날마다 더 지혜로운 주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삶의 지혜를 찾아 떠나는 여정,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늘